Don't worry, be hippie. 히피티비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라 저희 가족이 아얄라에 있는 성당으로 왔습니다. 이곳 테라스 쪽이고요. 요 마제스틱 식당을 끼고 우회전하면 바로 성당이 있습니다. 아, 여기 에스엔알 피자도 맛있는데 우회전하면 저기 보이는 곳이 바로 성당입니다. Love, 제이제이, 제이제이, pray for me. Love, pray for me. 아들하고 집사람은 성당으로 들어갔고요. 저는 이제 영상 편집을 못한 게 있어서 어, 조용한 카페를 찾아서 영상 편집을 하러 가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곳 아얄라몰에서 정말 괜찮은 커피숍을 발견했습니다. 아, 기존에도 있었는데 좀 분위기가 왠지 모르게 좀 어둡고 그래서 저는 좀 밝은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안 가게 됐는데 우연찮게 그쪽에서 볼 일이 있다가 다리가 너무 아파서 앉아서 쉴 곳을 찾다가 우연히 들렸습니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피콜로가 있더라고요. 한국에서도 피콜로를 파는 그 커피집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좀 어둠 어둠하죠? 근데 이곳 커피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Hi. I'd like to have piccolo.
Piccolo?
Yeah.
For dine-in, sir?
Yeah, for here.
one hundred twenty-five, sir.
Do you have Wi-Fi here?
No, sir. Only Ayala, sir.
Ah, okay. Thank you. 이곳 커피숍 name이 Treat Street Cafe입니다. Okay, thank you. 아, 이제 조용한 자리를 잡고, 아, 여기가 괜찮겠네요. 좀 밝은 쪽, 그나마 좀 밝은 쪽. 아, <laughs> 여기, 여기가 좋으네. 이쪽으로 앉도록 하겠습니다. 피콜로가 나왔습니다. 이게 호주에서 마시는 피콜로고요. 굉장히 커피향이 진하고 creamy하고 굉장히 커피의 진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피콜로 추천드립니다. 자, 주로 에스프레소를 많이 마시는데 에스프레소보다는 좀 많이 부드럽습니다. 피콜로를 한잔 하면서 영상 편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영상 편집을 거의 다 했고요. 식구들이 성당이 끝나서 지금 왔습니다. 일단 이곳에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어 제가 어 구독하고 있는 세부 도깨비님이 운영하시는 카페를 가볼까 합니다. 코코넛 커피를 마시려고 여러 번 막탄을 가려고 시도를 했는데 거의 삼 주, 사 주 만에 오늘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제제, did you pray for me? No?
Yeah, I did.
Oh, thank you. 제가 드디어 이곳 attic hotel에 왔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되게 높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사 층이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seat there. Avocado shake one and coconut coffee one. J J, how about you? Do you want pepero? This Oreo? Also this one? 주차는 이 길 건너편에 하는 것 같고요. 바로 길을 건너오면 이곳이 attic Hotel입니다. 여기서 코코넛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제가 coffee person이라 한 삼, 사 주 전부터 계속 오고 싶었는데 막탄이라 좀 힘들었습니다. 드디어 오늘 일요일이라 아얄라 성당을 갔다가 시간이 남아서 잠깐 들렸습니다. 아, 기대가 너무 큰데요. 코코넛 커피. 일 층이 로비와 카페를 같이 겸용한 것 같은데요. 아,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하셨네. 드디어 코코넛 커피가 나왔습니다. 아, 이게 그 아포카토처럼 아이스크림에 커피 부어 마시듯이 그렇게 하나 보다. 부어볼까?
Oh, is that coffee? Can I have a drink?
와우, 넘치겠다.
Can I drink?
<laughs>
Is that chocolate?
This is coffee.
Okay, never mind.
아, 코코넛을 갈아서 나왔구나. 한번 먹어볼게요. 와, 코코넛 향이 진해. 커피를 더 넣어야겠다.
제가 지금 이거 직원분한테 부탁해서 위에 호텔을 한번 볼 수 있냐고 어, 물어봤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어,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Thank you. No one's here now. 아, okay. 아, like this. 와, 굉장히 아늑하게 잘 돼 있는데요. 결코 좁지 않습니다. 어, 굉장히 넓은데요. 실내도. 편의시설도 다 돼 있고요. 일단 여기 게스트분이 계셔서 큰 소리를 못 내고요. 작은 소리로 하겠습니다. 아, 샤워. 샤워 here. 잘 돼 있네. 와, 와, 좋다. 여기 일 박 하러 한번 와야겠나? 와야 되나? 아, 이 환풍기를 이용해서 에어컨 바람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오, 되게 잘 해놓으셨네. I think this place is very cozy. Yeah. Wow, it's good. 와, view도, 뭐, view도 장난 아닌데, 여기? 여긴 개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야, view도 좋다. 어, 굉장히 좋은데요? 단연 돋보이는 거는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와, 와, 이 view 장난 아니다. 와, view가 미쳤는데? Thank you so much. It's so nice. I love this place. 굉장히 좋은데요. 와, 놀랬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일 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love. Really good there. Really good. 일 박 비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와, 이게 아, 도시락도 있구나. 안에가 생각보다 너무 좋습니다.
저희는 지금 막탄에 있는 attic hotel에서 코코넛 커피를 마시고 위에 있는 캡슐 호텔까지 다 봤습니다. 와, 너무 괜찮던데요. 코코넛 커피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호텔도 굉장히 편리하게 편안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루프탑에 올라가면 바가 있거든요. 경치가 미쳤습니다. 뷰가 아주 그냥 장난 아닙니다. 와, 시티 쪽은 쏟아집니다. 쏟아져. 지금 하늘에 먹구름 보이시나요? 저희가 지금 막탄에서 다리를 바로 건너왔는데 다리 하나를 두고 이렇게 날씨가 틀립니다. 지금 이쪽은 비가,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쏟아지고 있고요. 막탄은 해가 뜨고 있습니다. 이쪽이 제 생각에는 컴포스텔라 쪽인 것 같은데 그쪽엔 지금 엄청난 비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